오늘은 잼모타를 해볼게요. 자, 올라갑시다.
올라갑시다.
이번에 잼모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월 홉이 생겼는데 저는 거기로 안 갈 거예요.
아이씨.
못해요.
나, 아니, 나는 월홉을 안, 못하는 게 아니라, 아니, 안 하는 게 아니라 귀찮아 하기.
그냥 아예 안 해요, 쟤는. 애가 안 해요.
아이씨. 아, 야, 어디에서 만날 거야? 유니온이.
연비그에서 만나!
어?
연비그.
연핑구? 알았어. 나를 걸려.
제가
나 연핑구 도착.
어? 하늘색에서 만나.
아이씨. 그럼 하늘색에서 만나고 킬까?
아니, 가자.
알았어?
김나은이가 보입니다.
뭐야? 나는 나 렉이도. 왜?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 아! 쟤는 무슨 카톡으로도 저러고 전화로도 저래.
김나은 사랑해. 뚜뚜뚜.
기다려 사랑해 뚝 이렇게 끊고 그 다음에 나는 사랑해 이러면 카톡으로 보내.
네.
근데 이 걔가 여자야.
오! 나이스.
오해하지 마세요. 여자입니다. 걔가. 제 저희 찐친입니다. 어, 나 하늘색 도착.
지금 열한 시인데 안 자는 친구 있나요?
아, 지금 열두 시 다 돼가. 오, 저희는 엄마가 밖에 나가가지고 또 파자마요.
파자마 하고 있어요. 치킨도 먹었다요.
치킨도 시켜 먹었어요, 야식으로.
맛있겠죠?
엄마, 엄마들이 다 밖에 나가가지고 저희 여기 맡겨놨어요.
아씨.
왜?
떨어졌어.
아, 나 실수로 여기까지 왔다. 나연아, 우리 초록에서 만나.
응? 아씨, 떨어졌어. 막.
아, 아, 왜 자꾸 망게임이래?
아, 친구 하면 보여드릴까요?
응? 어떻게 보여줘?
너 혼자 해볼래?
어떻게?
아, 해보러.
싫어.
어, 깜짝이야.
나 탈출해, 나연아, 안녕.
안녕?
<laughs> 우리 같이 가자. 오랜만에 잼모타를 해보는 것 같아.
있잖아요. 이거 너무 빡치면은 딴게임 할 수도 있거든요.
빡치면은 빡, 그거 빡게임 할 거예요.
네. 아, 그 빡치면은 딴 게임 할 건데 정하고 이따 킬게요.
응. 응, 뭐 할까?
빡치면. 빡치면 뭐 할 거야?
몰라.
<laughs> 니 떨어졌다.
이 망, 난 망했어!
그럼 다른 거 하자.
자, 딴 걸로 킬게요.
그걸 정하고 올게요.
뭐 할래?
아!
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아직 들어가고 있어요.
오늘
안 들어가져요, 이게.
테디를 해볼 건데요.
나는?
또 같이 여기.
안 들어가죠. 나 나갔다 들어온다. 나가죠, 지도. 어, 됐다. 나가려고 하니까 됐다. 야, 다, 나연아. 여기에서 또 안 돼.
남색 키가 여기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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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범, 보보보봄, 음, 어, 저기 테디 있다.
음. 테디다, 테디다.
어, 저, 저 올게요. 나연이 어디 있어요? 저 여기 점프 뛰고 있을게요.
나 일로 와.
어, 뭐야. 이거 나연이에요?
어, 핑크키.
저는 흰색 빈이어서요. 야, 같이 가. 야, 내가 거기 어딘지 알려줄게. 일로 와. 일로 와.
너 이거 어딘지 알아?
일로 와서. 어, 나 많이 가봤어. 일로 오고.
이거 빡빡이에요, 저.
저는 빈이에요. 여, 아, 여기. 여기에 창고. 자, 나 잘 알지?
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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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열어, 빨리 열어, 빨리 열어. 아, 내가 먹으려고. 아! 깜짝이야. 아이씨, 나 <laughs> 아니, 나 깜짝 놀랐어.
갑자기 테디가 날 죽이려.
난 니 보고 있을게.
이거 보라색 키 어디 갔음?
짠. 아, 보라? 내가 저 가줄게.
아니, 아니야. 너 어, 어디야?
자, 아이, 거기 말고. 어, 화장실로 들어가. 그리고 화장실로 나가야지.
나가.
나가. 빨리! 나가! 나가고.
잠깐만. 테디 있어. 됐다, 어디?
응, 저기로 가. 또, 거실. 갔잖아? 그리고 잠깐만. 너 한번. 저기 쭉 가.
여기로?
아니, 거기 말고. 거기 문.
여기?
어, 어. 아니, 거기, 아, 거기로 쭉 앞으로 가야 되는데? 왜 거기로 갔냐, 니?
아, 테디가 있어가지고.
아니, 나 렉, 손이 렉 걸려. 이럴 때는 기계를 때려야지 말을 잘 들어요. 오, 잘 된다, 이제. 야, 회색 먼저 해.
야, 둘이 방송하고 있냐?
아,
어.
야, 같이 하자.
테디.
테디.
테디, 승민 오빠 테디 할 거야? 테디한테 승민 오빠 같이 하자.
이거 방송 키고 있는데?
같이 하자.
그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왔어요.
어차피 일 분 남았어요. 너 어차피 잡아요. 너 그냥 잡혀. 일 분 남았는데.
왜?
잡혀.
망.
놀이 놀이 놀이.
이야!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라.
바로 와. 방송 킨 걸 까먹고 있었어.
이야! 하! 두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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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디.
요니요니 사람한테 말하면. 그래, 뭐해 거실에서? 야, 우리 거실에서 하자.
어, 나 충전.
거실에서 충전 있어.
아, 그래?
그 충전기 뽑아서 가져와.
너 테디야?
어, 뭐야?
응, 미안.
충전기 이미 꽉 찼네?
아닌데? 그래서 악몽.
아, 있네? 아, 씨야, 악몽 걸렸어?
I like you.
아, 아, 아씨, 악몽 뭐해?
아, 야, 눈물 나는 히든게임 언제 해?
안 해. <laughs> 거짓말이야?
아니. 그럼 이거 하고 눈물 나는 히든게임 할까?
아,
어, 어.
어? 오케이.
나 문을 화장실, 여자 화장실 옆 키를 얻었다.
재밌겠다.
야, 이거 공포 망했던데?
왜? 이거 공포가 아니야, 악몽이야.
승희 오빠 들어왔어?
악몽이야. 어.
아, 이게 자꾸 안 들어와지는데?
아!
제발.
경수, 유, 아!
어!
<laughs>
경수 유, 아, 경수 유, 아, 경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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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수.
야, 이거 좀 치우자.
아우치. 어.
경수, 유.
어, 어.
테디 you are I now you are. 어, 어떻게 주니까
칼.
미안해.
<laughs>
나 이거 까줄 사람.
나.
아씨. <laughs> 야, 사이다.
오케이. 줘. 아씨.
경수 유, 아.
야, 터질 거야.
<laughs> 어, 야, 이거 쇼할래?
야, 빨리, 빨리 해. 아니, 열. 아니, 내놓.
야, 야, 이거 쇼할래?
아!
이거 뭐 이리 축축해?
어, 뭐야?
축축해. 나 잡혔다.
나 테디 도움이 됐다.
야, 이거 뭐 이리 축축해?
아, 뜨거워!
내가 너 잡았지.
아, 나 그거 있어. 뭐? 좋은 생각났어.
아, 오빠 테디 도움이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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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우리 쇼할래? 쇼할래?
그럼 우리가 다 치워야 돼. 그럼 여기다 하고 열어보자.
오, 좋은데?
이거 그거 뭐려나?
야, 다은아, 꺼도 돼?
어?
안녕.